오늘 말씀은 에스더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에 있는 말씀으로 풍족함과 자유로움이 주는 함정, 풍족함과 자유로움이 주는 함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에스더 일 장 초반부를 보았습니다. 에스더서는 십 장까지 있는데 혹시 에스더서를 읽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에스더서는 각 내용이, 장별 내용이 짧고 각 장마다 내용이 명확하여서 십 장 안에서 기승전결이 명확히 나타나는 성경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읽기도 쉽고 내용도 재밌고 뭔가 교훈을 주는 것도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에스더서에서 발견하기 어려운 것, 발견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다른 성경에는 아주 흔하지만 에스더서에는 나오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인지 아십니까? 다른 곳에서는 아주 흔한데 에스더에만 없는 것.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에스더에서는 하나님이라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이름 칭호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에스더를 보며 하나님을 봅니다. 이것이 성경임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저는 에스더를 보면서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든 드러나지 않든 여전히 성실히 일하고 계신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성도를 돌보신다. 성도는 성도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드러내며 나와 너 모두에게 하나님을 밝히 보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에스더를 보았습니다. 에스더를 통한 오늘 지금 이곳에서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기원합니다. 이왕 예배 드리려고 말씀 드리려고 왔습니다. 저도 저희 모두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 받아서 돌아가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에스더는 유다 멸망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로 살 때의 이야기입니다. 에스라나 느헤미야가 포로로 살던 사람들의 귀환을 이야기한다면 에스더는 귀환하지 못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포로로 고향에 갈 수 없고 포로로 이곳 저곳에 흩어져 살 수밖에 없었던 이방인으로 살아야 했던 사람들의 아픔이 에스더입니다. 아픔이 있지만 그래도 살아야 하니까 자신의 자리에서 묵묵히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 이것이 에스더입니다. 혹시 오늘 저희 가운데 지금의 우리가 어떠한 큰 아픔, 어려움 가운데 지쳐 있다면, 그럼에도 온 성도가 하나님 앞에서 묵묵히 힘내어 살아가기를 기원합니다. 만약 성도가 하나님을 의식하며 묵묵히 살아간다면 우리 하나님 이 일에 그저 우리를 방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과거에 그의 백성을 구원, 구속하신 것처럼 오늘 믿는 저희들을 구원하십니다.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기록을 보시면 에스더서의 핵심 사건, 왜 어떠한 큰 일이 시작되었는지 발단을 다루고 있습니다. 모르드개라는 유대인이 페르시아 제국의 이인자인 하만에게 인사하지 않습니다. 하만은 이 일에 화가 나 모르드개는 물론이고 그 민족 전체를 죽이고자 합니다. 저는 우선 권력자에게 인사하지 않은 모르드개가 왜 이렇게 답답한 행동을 했을까라는 물음표를 가집니다. 또 아무리 상대가 인사를 하지 않았다고 화가 나서 그 사람은 물론이고 그 민족 전체를 죽이려 하는 하만이 심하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두 사람 사이에 인사를 넘어선 민족적인 문제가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삼 장 일 절에 보시면 하만은 어느 민족입니까? 하만의 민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만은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이다 기록합니다. 이 장 오 절에 보시면 이 장 오 절에서는 모르드개의 출신을 기록하고 있는데, 모르드개는 베냐민 자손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다 기록합니다.
하만은 아각 사람, 모르드개는 베냐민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것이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크게 의미를 부여하지 않고 각 사람의 짧은 자기소개구나 이렇게 하면서 넘어갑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남다른 각 집안의 아픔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에 보시면 사울이 하나님께 버림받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십오 장 삼십이 절 이하에서 사울이 전투를 벌이는데 그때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이 죽습니다. 즉 하만은 아말렉 왕족으로 과거 사울에 의해 패했고 죽임당했던 조상들의 아픔이 있는 사람입니다. 또한 하만뿐만 아니라 모르드개도 아픔이 있는데 사울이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이겼고 또 아각 왕을 죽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순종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아말렉의 전쟁을 통해 사울은 버림받습니다. 왕이 왕으로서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는 것도 큰 아픔이지만 사무엘하 일 장에 보시면 사울의 죽음이 기록되어 있는데 사울을 누가 죽였는가? 일 장 팔 절에서 아말렉의 한 청년이 죽였습니다. 모르드개는 베냐민 사울 집안의 후손으로 아말렉에 대한 아픔이 있는 것입니다. 각각의 사람은 각각의 조상을 통한 아픔이 그 사람들에게 전해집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아픔이 있는 원수 사이기에 모르드개는 하만의 정체를 알고 인사할 수 없습니다. 하만도 그런 모르드개를 보며 더욱 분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에스더서에서 모르드개와 하만의 일은 지금 일어난 것이 문제이지 언제 일어나도 일어날 만한 피할 수 없는 그런 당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기막힌 섭리, 계획하심이 있습니다. 에스더 일 장, 이 장의 역사를 잇게 하신 것입니다. 잘 있던 왕후 와스디가 폐위되고 가능성이 매우 낮음에도 에스더가 왕후가 되고 모르드개는 아하수에로 왕의 생명을 구하는 것입니다. 일 장과 이 장이 있은 후에 삼 장처럼 직접적인 본격적인 다툼의 시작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삼 장의 일이 피할 수 없는 일이라면, 언제든 일어날 일이라면 그때를 어떻게 지나는가가 중요한데, 하나님께서는 이미 자신의 백성에 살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오늘 강론 제목이 풍족함과 자유로움이 주는 함정인데, 함정을 통해서 죽는 사람도 있지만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에스더는, 모르드개는 함정을 통해서 죽을 것 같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함정을 사는 길로 열어 주셨습니다. 성도는 사는 길과 죽는 길 가운데 어떤 길로 가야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어떠한 일, 환경에서 우리가 하나님으로 의지하고 하나님으로 반응하며 사는 사람, 살 길을 찾아 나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이때에 성도가 하나님 앞에 사는 은혜가 있기를 기원합니다. 풍요로움을 싫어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기본적으로는 풍요로움이 좋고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그런데 풍요로움을 통해서 그 끝이 어땠는가를 보면 여러 생각을 갖게 합니다. 풍요로움이 반드시 좋은 결과만을 가져다 주었는가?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두 가지 예를 든다면 사무엘하 십일 장에서 다윗은 풍요로울 때 밧세바로 죄 가운데 있었고, 열왕기상 십일 장에서 솔로몬은 풍요로울 때 천한 명의 부인을 얻었고 그 부인들의 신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죄 가운데 있게 됩니다. 풍요로움을 잘 쓴다면 자신도 많은 사람도 유익을 누립니다. 그러나 풍요로움이 잘못 쓰이면 자신도 많은 사람도 고통당합니다. 오늘 본 에스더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은 백이십칠 지역을 다스린 아하수에로 왕의 기록입니다. 능력이 있어서 그 큰 나라를 운영하는 것입니다. 통치 삼 년에 맞아서 귀족들을 초대하는 큰 잔치를 벌입니다. 백팔십 일 동안 초대해서 잔치를 벌인 것을 보면 얼마나 풍족하고 안정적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풍족스러운 백팔십 일의 잔치가 끝나고 그 이후에 칠 일간 신분을 떠난 모든 이가 참여할 수 있는 잔치를 다시 한번 엽니다. 그런데 그때 그렇게 풍요할 때에 그 풍요 가운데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는 에스더를 보면서 아하수에로 왕이 뭔가 하찮거나 경솔하거나 뭔가 부족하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하수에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왕은 꽤 괜찮아 보이는 왕입니다. 신분과 상관없이 모두를 위한 잔치를 여는 왕. 그리고 왕후를 맞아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잔치를 베푸는 왕. 삼 장이나 팔 장에 나라를 다스리는 그 법을 제정할 때에 본인 마음에 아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신하들의 청을 받아서 법률에 따라서 그것을 공표하고 실행하는 왕.
왕은 그렇게 무력하거나 무능하거나 함부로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평소라면 아하수에로는 분명 상식적으로 행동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칠 절에서 팔 절을 보시면 상식을 어긋나게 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제가 칠 절과 팔 절을 조금 쉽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술잔은 모두 금잔이었는데 모양이 저마다 달랐다. 왕이 내리는 술은 풍성하였다. 그날은 어전 음주법을 따르지 않았으므로 많이 마시고 싶은 사람은 많이, 적게 마시고 싶은 사람은 적게 마셨다. 그것은 왕이 모든 술 심부름꾼에게 마실 이들이 원하는 만큼 따라주라고 지시하였기 때문이다. 칠 절에서 팔 절을 좀 쉽게 더 마음에 와닿게 생각하면 음주에도 술을 마시는 것에도 어떤 법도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 좋은 나머지 그 법도를 생각하지 않고 마음껏 해라 라고 했을 때 사람들은 물론이고 왕 본인도 자신을 통제하지 못할 만큼 더 나아가 버리는 것입니다. 마음대로 끊임없이를 허락했을 때 십 절에 보시면 주흥이 일었습니다. 술에 취했습니다. 술에 취해서 아하수에로 왕이 한 것이 무엇입니까? 왕후를 폐위하는 것입니다. 이 장 일 절에 보시면 왕의 화가 가라앉자 왕은 와스디를 생각합니다. 그리고 앞날, 앞으로에 있을 왕후에 대해서 생각합니다. 왕에게는 왕의 풍족함이, 왕의 자유로움이 발목을 얼마든지 잡게도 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어떠한 자유로움, 풍족함이 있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저희는 그것을 잘 사용해야 합니다. 저희가 주신 것을 잘 사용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평소에 나와 다른 어떠한 생각과 결정으로 그것을 다시 돌이키지 못할 만큼의 어떤 실수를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마음껏이라고 외칠 때에 왕이 열었던 백팔십 일의 잔치, 칠 일의 잔치는 잔치로 끝나지 않습니다. 시작은 조금 미미하더라도 끝이 좋은 것이 좋은 것 아닙니까? 그런데 잔치의 끝이 아픔으로 끝납니다. 사람은 연약해서 사람의 그 연약함과 악함은 좋은 것을 얼마든지 더 악하게, 더 나쁘게 사용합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런 악함 가운데에서도, 그런 실수 가운데서도 자기의 백성을 위해서는 그 상황을 아름답게 사용하십니다. 누군가는 이것이 슬픈 일이고 어려운 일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이것이 하나의 기회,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에스더 사 장에 보시면 모르드개나 에스더의 상황은 풍족하지 못합니다. 삼 장에서 민족 전체가 위태로움을 당하고 사 장에서는 그것 때문에 눈물 짓는 사람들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비록 풍족하지 않지만, 자유롭지 않지만 허락하신 상황, 어떠한 큰 함정을 반전으로 사용하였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고통을 하나님께 아뢰어 함정으로 인해 죽는 사람이 아니라 함정으로 인해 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러한 모습이 아름다운 모습이라 봅니다. 혹시 저희가 풍족하다면, 자유롭다면 그 풍족과 자유로움을 방탕하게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선용하시고, 혹은 우리가 어렵다면, 힘들다면, 그렇다면 그 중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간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에스더에게, 모르드개에게 하셨던 것처럼 오늘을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살아갈 힘을, 능력을, 마음을, 정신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어떤 때라도 저희는 하나님 앞에 살 수 있습니다. 그 일이 좋아도 싫어도 어떤 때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성도에게는 진정한 복입니다. 혹시 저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동안에 너무 좋은 나머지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 혹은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것만큼 위태한 일이 없는 것입니다. 정말 좋은 순간에 그때부터 하나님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정말 위태한 때에도 하나님 찾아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위기의 때, 어려움의 때, 고통의 때, 힘들 때를 싫어합니다. 좋지 않죠. 그런데 그때 기도할 수 있지 않았습니까? 그때 하나님 만날 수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그때가 저희들에게는 정말 큰 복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성도님들 너무 풍족한 가운데, 좋은 가운데 있었을 때 돌아보십시오. 하나님 찾으셨습니까? 저는 제가 저를 돌아봐도 제가 너무 어려울 때 하나님께 울고불고 매달렸지, 제가 좀 풍족하다, 뭔가 좀 제 능력으로 할만하다 라고 했을 때는 아플 때만큼 하나님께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그런 의미로 고통의 때, 아픔의 때, 어떤 순간, 그 순간은 그냥 벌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 백성, 그 성도를 너무 사랑해서 기회 주시려고, 살게 하시려고 그 모든 상황을 보이시고, 그 보이실 때 성도가 하나님 앞에 주여라고 찾는다면 그 사람은 함정 가운데서도 삽니다. 저는 에스더 일 장이나 이 장을 통해서 하나님이 삼 장의 위기 가운데 이스라엘을 어떻게 살리려고 하는지를 봅니다.
비록 에스더서에 하나님이라는 이름은 없지만, 야훼 여호와라는 기록은 없지만, 그 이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순간순간을 하나님 의식하며 살아간다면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얼마든지 그 상황 가운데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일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와 같은 생각, 그 수준으로 일하신다면 정말 큰일 납니다. 그러면 안 되죠. 저희의 수준, 저희가 잘 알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하나님, 나의 수준이 아니라 주의 그 선하신 수준으로 우리를 보시고 끌어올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배를 타고 어떠한 망망대해를 떠돌고 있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내 앞에 큰 산이, 바위가 솟아있는 겁니다. 정말 말도 안 되게 여기는 그런 게 있, 있으면 안 되는데 그런 것이 이렇게 솟아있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 그때 우리는 배의 키를 최대한 돌려서 그것을 피해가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그런데 내 뜻대로 그 키가 다 돌아가지 못할 수 있겠죠. 아슬아슬한 상황이 될 수도 있겠죠. 어떻게 하면 내 앞에 있는 큰 산, 큰 바위, 망망대해 바다 가운데 아무것도 피할 수 없을 때 그것 피할 수 있습니까? 방법 있습니까? 사실 사람의 생각으로는 그런 상황 가운데 방법 없습니다. 좀 약하게 부딪혀 주기를, 내가 잘못 본 것이기를, 어떻게든 작은 파손으로 인해서 그것이 잘 견뎌지기를 바라는 것이 우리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아주 좋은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바위보다, 그 큰 산보다 더 큰 파도와 더 큰 물을 허락하신다면 우리는 그것을 뛰어넘어서 그것을 날아올라서 그 위로, 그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모르드개나 에스더는 큰 상황 가운데 이제 부딪혀 죽을 수밖에 없는 그때를 맞이했습니다. 그 함정 가운데 빠지면 아무도 나올 수 없는 그런 함정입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 은혜의 강수를 그 사람들에게 부어주셔서 그들을 떠오르게 하셨습니다. 그들이 떠오르니까 함정도 그들을 가질 수 없었고 사람도 그들의 발목을 잡을 수가 없었고 세상의 어떤 법도도 그들을 함부로 건드릴 수 없었습니다. 그들이 그런 고통을 벗어난 이후에, 그들이 하나님을 체험한 이후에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들만 찬양한 것이 아니라 그의 주변에 있는 모든 족속, 잡족들까지도 하나님을 의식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이천이십 년도 올해부터는 아마 교회의 전도가 과거와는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 어려워질 것입니다. 앞으로 정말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마음이 너무 많이 듭니다. 그런데 저는 그럼에도 기대합니다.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어떤 은혜로 하나님 구원받을 자를 분명 구원해 주신다고, 또한 더 큰 구원의 빗줄기가 온 세상 가운데 퍼질 것이라 믿습니다. 저희가 저희의 삶으로 하나님을 나타낸다면, 하나님을 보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다면 우리 가족이, 우리 직장 동료가, 우리의 지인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오지 않겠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온 성도가 먼저 하나님 앞에 그리 사시고, 그리 사시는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온 지경이 그러한 은혜 가운데 함께 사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풍족함과 자유로움이 주는 어떠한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다가 아닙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야만 풍족함과 자유함이 진짜 의미를 갖게 되는 것이고, 반대로 우리에게 그 모든 것이 없다 하더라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알고 있던 모든 개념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온 성도에게 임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까지 저희를 죽음에서도 살리셨습니다. 지금까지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앞날의 하나님도 신실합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기도하는 온 성도로 살아가기를 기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으로 인해서 주의 은혜로 인해서 행복하시고 성령 충만하십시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